여러분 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
아니습니다. <laughs> 숨어 왜?
오늘도 위탁 리뷰가 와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네.
오늘 온 상품들,
오늘은 스자쿤 님이죠?
예,
스자쿤 님이 보내주신
상품들입니다.
짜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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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뭐였지?
G셀프.
G-셀프 <laughs> 우주팩 GFT 버전이라 그래서 컬러가 메탈릭으로 사출이 된 녀석이 있는데 요거랑 아 이거 얘 선물로 주신다 그랬다. 이거 그냥 가지시라고. 이거랑 선물로 온 게 또 있어요. 이거 샤 피규어인데 흉상인데 요 핸드폰 충전기로, 아이폰 충전기로 개조를 하신 거라고 합니다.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얘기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목이 뽑혀요.
안에 충전기가 그러면
<laughs> 안에 아이폰 충전기가 들어있어요. 무시무시합니다. 요거랑 뭐였지 이거? 검은 해골 뭐?
해골 사면성.
해골 사면성. 이거 내가 알기로는 그 만화책인가 코믹스인가 뭐 그렇게 있던 걸로 아는데 요렇게 세 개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내가 정말 이거는 보자마자 순간 갖고 싶다고 생각을 했던
예전에 이거 그림만 많이 봤었는데 이거.
짜란! 지온걸. 이거는 저거잖아요. 완전 이 피규어의 그걸 보아하니 케로로를 그리신 분, 작가분이 그리신 것 같은 건담 걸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라고 해야 되나요?
지온걸.
지온걸 두 채. 오, 대박이야. 뒤졌어. 이거랑 이치라쿠지라고 복권 한정판? 샤 대형 소프비가, 샤자코 대형 소프비가 있어요.
사이즈가,
사이즈 무시무시합니다, 이거.
이야.
엄청난 엄청난 녀석을 갖다 주셨습니다. 이런 식으로 대형 소프비까지 해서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가 잘 리뷰하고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것도 있어요.
뭔데요?
옥고 도색한.
옥고! 아, 웨더링 하신 옥고! 옥고! 옥고 옥고 하네요.
그렇습니다.
요까지 잘 리뷰하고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있지 않아요?
뭐 있어요? 또 있어요? 뭐 이렇게 많아?
또 있을걸요?
아직 끝나지 않았.
뭐가 또 있어?
여기나
옥고 파츠 아닌가요? 옥고 파츠인데요. 옥고 파츠네.
옥고 파츠들.
파츠네요.
감사합니다! 안녕.